안녕하십니까. 이런 수학은 처음이야 2의 저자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 최영기 교수입니다. 흥미를 느끼게 하는 중요한 방법의 하나가 스토리입니다. 우리가 음악, 미술도 스토리가 있으면 더 흥미를 느끼면서 이해하게 되고 더 깊은 경지로 다가가게 합니다. 그리고 스토리, 즉 이야기는 나름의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을 줍니다. 무엇을 배웠을 때 자기 나름의 생각하는 공간을 통하여 더 깊은 이해에 도달하게 됩니다. 저는 이 자기 나름의 공간이 탁월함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는 열쇠라 생각합니다. 그 수의 개념이 형성되기까지를 수학의 역사를 보면 수많은 시행착오, 어려움과 사고 과정의 갈등이 있었습니다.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수학이 개념이 확장하면서 발전해 나간 거죠. 그러니 그 안에 무수한 스토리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이 책의 내용들은 어떤 계산을 하는 방식이라든지 그런 테크닉보다는 수에 대한 전반적인 그런 스토리, 그런 걸 엮음으로써 학생들이 조금 더 흥미를 느끼고 그 흥미를 통해서 호기심을 갖게 되고 그 호기심을 통해서 수에 대한 안목, 즉 수학에 대한 안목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책을 이렇게 엮었습니다. 미래 사회는 계산 능력보다는 재미를 통해서 자기의 영역을 이렇게 확장해 나가고 그것을 다른 곳에 이렇게 잘 이렇게 적용시키는 것이 중요한 시대인데, 학생들이 흥미를 잃게 되면 아무리 수학적인 능력이 높아도 이제 그런 것이 잘 발현되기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고민 끝에 스토리를 넣어서 조금 좀 부드럽게 이 이야기를 전개해야겠다. 그 첫 번째는 도형에 대해서 했는데 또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좋은 이런 반응을 해주셔서 좀 용기를 얻고 두 번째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. 아무쪼록 학생들이 이 책을 통해서 수학을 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